벌사리 증폭덱이다. 어! 야, 갈란 버프 몇 개고 지금? 진짜 난리났다 이거. 10개다 10개! 10개 삼성 벌사리! 벌사리 촥! <laughs>
Yeah. Please tell me that I can't, that I won't, that I fail, that I'll never make it out, yeah.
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우리 LR 갈란, 증폭덱입니다. 증폭덱! 자, 오늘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. 예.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하면, 일단, 자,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보여드릴게. 봐봐. 증폭덱 바로 들어간다, 그냥. 자, 증폭덱이니까 바로 그냥 버프 몇 개야, 지금? 팍! 11만 9천. 벌사리 촥! 9만 8천. 어? 지금 딴딴덱이야. 딴딴덱이야. 저 방패용사야, 방패용사. 선멜 방광깡 없는 상태였고. 선멜아, 잠깐만. 아, 이렇게 되는 거야. <laughs> 아, 당황할 것 같아? 형이? 당황 안 한다. Critical over 만들면서 바로 들어가는 거야. 춥! 투투 팍! 자, 성물 뽑았고요. 성물 뽑아버려. 촥! 맞지? 이게 벌살이라고. 촥! 이게 바로 벌사리 증폭덱이다. 오케이? 오케이? <laughs> 당황한 것 같아. 크리티컬 오버까지 딱 만들면서 그림, 큰 그림 봤죠, 지금. 큰 그림. 형, 잠깐만요. 자, 아버님, 브레이크로 버텨! 안 돼요! 저 형만 끝나면 갈란 필살기, 갈란이 필살기 막 하고 있는데, 야, 아버님만 <laughs> 죽이면 끝이야. 갈란 필살기 맞아주면 되잖아. 뭐 이런 거잖아. 자, 과연 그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공포의 critical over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팡스! 크리티컬! 도바! 어? 어? 야, 38. 야, 아버지 진짜 좀, 아니, 필살기보다 세게 때리시면 어떡해요. 아, 70만. 아유, 이게 잠깐만. <laughs> 아, 저. 갈란 잘했죠. 갈란 잘했죠. 좀 칭찬 좀 해줘라. 쟤 진짜 울겠다, 쟤 저러다가. 와! <laughs> 쟤는 맞는 소리도 왜 그 간지가 안 나냐, 저거. 자, 난리 났다. 이건 난리 났다. 제 마신랑 필살기 안 씁니다. 갈란에 삼성기를 믿기 때문에. 예? 제 필살기한테 맞지 뭐. 자, 갈란 출발! 갈란 두 명, two kill 따서 갈란. 와, 지가 되게 잘하고 있는 줄 아나 봐. <clears throat> 첨선첨! 15만 4천. 응? 자, 계속됐다. <laughs> 계속됐다.
아직 안 끝났어.
<laughs> 오, 야, 쟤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자, 야, 갈란, 야, 봐봐. 야, 지금 갈란 버프 몇 개야? On high. 어! 야, 갈란 버프 몇 개고, 지금? 진짜 난리 났다, 이거. 10개다, 10개! 10개 삼성 벌사리. 오케이? 자, 들어갈게요. 기회다. 이건 기회다. 벌사리 촥! 61만 8천! <laughs> 야, 됐나? 어? 이게 바로, 야, 구스 형이 뽑으면 갈란도 이렇게 되는 거야. 아, 너 치명이었어? 치명 쳐줬으면 100만원 나올 뻔했다, 이거. 어? 영상 시작한 지 50분 만에 빛을 낸 LR 안 갈란다. <laughs> 우리 안 갈란다. 어? 형, 30개 받으면 쓸만할 듯. 오케이. 30개 슈. 와, 갈란 사기다. <laughs> 자, 먹고 이거. 아이, 막다이님, 지금 나 때리러 왔구나. 아, 신캐. 아, 신캐 리뷰하러 들어왔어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, 형, 이거? 형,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?
어? <laughs> 안 때린다. 안 때려! 괜히 막 티를 톡톡 쳐줬다가 큰일 난다 임마. 아, 신규 스카디가 더 좋을 것 같긴 해. 근데 오늘 제가 이 5시 넘었구나. 이제 장모님 생신 파티 때문에 갈란까지만 하고 가야 됩니다. 가고 신규 스카디는 나중에 다시 한번 리뷰하도록 할게요. 자, 갈란이 지금 그 어그로 끌었지. 갈란이, 우리 갈란이 잘했어. 야, 갈란 어그로 아니었으면 선멸 죽을 뻔했다. 이게 바로 갈란이야. 갈란 무시해도 되겠습니까 지금 이거? 갈란 무시돼요? 저 파크당 충고하지. 빵! 와, 이거 뭐고 이거? 야, 스카디 때문이가. 스카디. 야, 저거 뭐냐 저거? 야, 스카디 왜 저렇게 단단해 저거? 디버프 많아서 그런가? 왜 안 죽냐? 왜 안 죽노? 그 반각도 좀 안에 들어가 있는데 안 죽네. 야, 큰일 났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형 어떻게 해야 돼? 자, 이거 봐봐! 들어. <laughs> 잠깐만. 갈란게임 걸려있는 거 아니었나? 갈란게임. 야, 마무리하자. 이제 막판 하고 가야 돼, 형. 갈란다. 스카디 내가 나중에 또 리뷰 한번 할게요. 스카디 리뷰할 건데, 오늘은 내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. 갈란다. 야, 내가 드립한 거냐, 방금? 갈란다. 아, 형, 근데, 알겠지? 드립 실력이 이렇게 늘었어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이 캐릭터는? <laughs> 자, 3장 가자. 3장. 와, 11만 8천. 야, 재미없다. 이제 갈란 보내줘. <laughs> 재미없다. 야, 이제 재미없어. 놀리는 것도 이제 재미없어요. 놀리는 재미로 쓰고 있는데 <laughs> 놀리는 재미가 없어졌어 이제. 형 덕에 이번 재화 아껴요. 감사합니다. 예, 이번에 여러분 진짜 엄청 귀한 재화잖아. 제일 귀한 재화가 지금 전설의 인장이에요. 전설의 인장이 제일 귀하거든. 요거 조심하세요. 전설의 인장 조심하시고. <laughs> 기가 막힌다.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 갈라나, 너 이 사태를 어떻게 할래? 뭘로 어떻게 할 수 있겠노? 아, 갈란 리메이크 가능성 있을까? 리메이크? 와, LR인데 아무리 갈란이라도 애니 고정해갖고 갈란이고 한데 그래도 LR인데 너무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고 있습니다. 예, 너무했다. 아무리 그래도. <laughs> 아, 김두영님 감사합니다. 10,000원 고맙습니다. 이렇게 또 위로를 해줘. <laughs> 나 진짜 진심 위로받은 느낌이에요. 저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위로를 받았어. 위로를. 저 필살기 막아야 돼. 갈란 필살기 막아라 너. 저 근데 저 방패용사 킬 딸 수 있나? 그건 모르겠네. 샥! 와, 오케이. 선물 뽑았다. 야, 갈란 필각했고. 어? 와, 이 정도면 뭐 갈란 <laughs> 한 건 했다.
도대체 언제적 캐릭터인데 지금 이 캐릭터들이랑 지금 이렇게 긴장감 있게 비비고 있어 지금. 오케이. 자, 야, 잠깐만. 아버님 비싸게 쓰지 마봐봐. 잠깐만. 우리 이대로 아버님이 해결하게 할 수는 없지 않나요? 아버님이 해결하면 이게 뭔 의미야? 갈란, 네가 해결하도록. 궁 쓸까? <laughs> 아니야, 궁 안 쓰다. 진짜. 궁 안 쓰다. 자, 엘리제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. 구스형 엘라니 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추천한 유트리아 티르 녹색 각성 엘레인 한번 해보세요. 신호가 딱 국생 스타일인데 갈란 아주 무시로 갑수 갈란 나오는 기다려봐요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나중에 다 잡았네. 다 잡았고. 누가 잡았어요 방금? 누가 잡았어? 누가 잡았어? 41만 누가 했는데? 갈란이 했어? 갈란이 했어요? 제가 추천한 왜 갈란이 41만 뛰었어? 이성 전체기가 41만 나왔어요? 진짜? 한 번만 더 하자. 그러면 한 번만 더 할게. 아까 갈란 1성 다니기도 31만 나온 적 있어? 아 그래? 뭐야? 갑자기 숨이 턱 막히는 덱이네. 자, 이번에는 저렇게 킬 한번 노려볼 수 있을까? 자, 이거 한번 우세속이고 한데 안 되겠구나. <laughs> 아, 안 되겠네. 아, 게르다 강압 걸렸고. 어? 아버님 잠깐만요. 우리 갈란을 막 때리네. 갈란이 굉장히 위협적인가 봐요. 자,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참산참 12만. 자, 버프 있지? 신! 대열애기! 27만 5천. 촥! 와, 갈란 너 이거 땄으면 오늘. 갈란 니 이거 임마 치명 터졌으면 땄잖아 지금. 너 그거 땄으면 오늘 진짜 오늘 재평가 들어간다 임마. 재평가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많이들 위로해줬을 거야 너를. 쳐다봐지라 임마. 아유, 나 정말. 갈란아, 아, 이게 또 될 뻔했네. 아, 잠깐, 우리 아버님이 살아남았다. 우리 아버님, 어? 아직 모른다 이거. 아직 모른다. 금방지구나 며느리. 두두두두. 오, 안 죽었다. 오, 안 죽었다. 야, 잠깐만. 오, 삼성 화이터스. 야, 이거 버티네. 와, 이 며느리. 야, 며느리 대단하다. 아, 며느리 대단하다. 며느리 대단하다. 와, 나 이거 됐는 줄 알았다, 이거. 야, 이거 된 줄 알았다. 갈란 써보면서 게르다가 참 좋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이렇게, 오케이. 와. 오늘 결투가 그래도 쫄깃쫄깃하게 재밌다. 야, 다른 의미로 오늘 약간 좀 맨날 똑같은 결투, 좀 약간 지루했던 그 PVP에서 다이나믹이 굉장히 큰 그런 결투지 않았나. 뭐 나름 재밌게 했어요. 재화는 오, 그 재미로 전설의 인생을 100개를 써. 그게 재미가 있어. 그게 지금.